그림이랑 심리랑 그리심아트 보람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어린이 에니어그램 오 번 유형 아이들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소개에 앞서 에니어그램이란 아이들도 성인들처럼 유형 구별이 가능한 건지, 또 몇 살부터 검사는 가능한 건지 궁금하실 텐데요. 보통 에니어그램 검사는 자가검사로 이루어지고 초등학교 육 학년 정도부터 가능하지만 아직 아이들은 자기인식력이 낮고 성장 과정에 있는 만큼 많은 변화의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라는 아이들을 어떤 특정 유형에 가두는 것은 다소 위험한 일일 수 있지요. 다만 내 아이를 가장 잘 알고 계신 부모님들이 앞으로 소개될 영상을 보시면서 내 아이는 어떤 유형에 가까운지 정도를 체크해 보시고 성격의 장단점을 알고 내 아이를 더 깊이 이해하는 도구로 가져가셨으면 하는 것이 이 영상의 목적입니다. 자, 그렇다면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어린이 에니어그램 오 번 유형 아이들 겉으로 드러나는 특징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려는 탐구욕이 남다르게 강하고 자연현상과 사물에 대한 독특한 호기심을 가지고 있지만 또래 아이에 대한 관심은 좀 부족한 편입니다. 이 아이들은 생각이 끝없이 뻗어나가고 나름대로 자기 의견이 많지만 재빨리 말로 옮기지 않거나 자기의 머릿속에만 담아두려 하기 때문에 겉으로는 표현이 가장 적은 유형입니다. 간섭을 싫어하는 이 아이들은 누군가 자기 세계에 들어오는 것을 좀 불편해합니다. 사람들의 세심한 관심과 보살핌을 좀 부담스럽게 느끼고 시선이 집중되면 좀 움츠려들고 생각이 굳습니다. 조용하고 예리한 관찰자로서 사람들 사이에서 한 발자국 뒤로 물러나서 더 많이, 더 오래 보기 때문에 남들이 발견하지 못한 것을 발견하고 때때로 날카로운 질문으로 부모님이나 선생님을 당황시킬 때가 있습니다. 단 이러한 면은 자신의 관심 분야에서만 일어나고 자기가 염두하지 않는 부분은 평소 자기 방의 벽지색도 아예 모를 만큼 무심하고 단순한 경향도 있습니다. 평소 활동량이 낮고 소란스럽지 않으면서 말수가 적은 편이라서 얼핏 부모의 말을 잘 듣는 것처럼 보이지만 부모의 요구가 자신의 생각과 맞지 않으면 조용히 지시에 따르지 않거나 전혀 반응하지 않기 때문에 부모님이 양육할 때 힘들어하기도 합니다. 오 번 아이들은 자신이 정한 규칙과 방식 안에서 행동하려 하기 때문에 의외로 일반적인 사회적 관습이나 틀을 그대로 따르기보다 왜, 왜 그래야 되는데 하면서 이유를 알고 싶어 합니다. 내가 왜 매일 학교를 가야 하는지, 또 왜 매일 같은 시간에 등교를 해야 하는지, 왜 그 친구와 어울려 놀아야 하는지, 내가 먼저 태어났단 이유로 왜 동생에게 양보해야 하는지, 남들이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일반적인 것들에 대해서 물어보고 그것을 하나하나 설명해야 되는 부모님은 곤욕을 겪게 됩니다. 논리적인 오 번 유형 아이들에게 다 그런 거야, 원래 그런 거야 라는 말은 너무 비논리적이라고 느껴지기 때문에 자신의 의문이 납득되거나 해소될 때까지 질문을 쏟아냅니다. 이들은 단순한 정답보다 작동 원리나 원인 등 더 원초적이고 깊게 파헤치려 하기 때문에 질문에 대한 성격도 상당히 독특한데요. 제가 가르친 어떤 오 번 아이는 단순히 명암 표현을 가르치는 과정에서 빛과 어둠을 설명하기 위해 빛이 한쪽 방향에서 들어온다고 생각해라고 하자 빛이 사방에서 들어오는데 어떻게 한 방향에서만 들어오듯이 표현하냐며 결국 자신이 보이는 대로 그려보겠다며 결론을 지었습니다. 또 친구 아들 오 번 유형 아이는 연필을 한참 바라보다 흑연은 어떤 물질이고 또 어떤 광물이냐고 물었고 광물에 대해서 파고들다가 결국 호기심이 보석으로 빠져들었습니다. 또 한자 두 자를 공책에 적어오는 것이 숙제였던 오 번 아이는 자신이 적은 한자의 어원을 모두 찾아보아야 한다며 옥편을 뒤지고 새벽 한 시까지 잠을 자지 않는 등 이들은 궁금증이 발동되면 끝장을 볼 때까지 파고듭니다. 이렇듯 너무 한 곳만 몰입하다가 어떤 특정 분야는 전문가 수준으로 탁월해지지만 그 외적인 부분은 너무 무심해서 사소한 과제나 준비물 등을 잘 잊어버리고 정리정돈이 잘 안되며 티셔츠를 거꾸로 입고 학교를 가는 등 일상의 허술함이 드러납니다. 자, 이쯤에서 오 번 유형 아이들 교우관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신 안에서 충분히 풍요로우며 지적인 탐색을 즐기느라 타인에게 크게 관심이 없고 공통된 관심사가 없는 친구들과 노느니 책이나 장난감을 선택하기도 하지요. 하지만 자신을 포장하지 않고 허세 부리지 않으면서 잘 보이려고 나서지 않는 오 번 아이들을 학년이 올라갈수록 친구들에게 인정받게 됩니다. 또 조용하고 진지해 보였던 오 번 아이들의 독특한 유머 감각과 남들을 의식하지 않는 개성 있는 행동은 일부 친구들이 재미있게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또한 독립적인 오 번 아이들은 다른 친구들에게도 이래라 저래라 요구가 없기 때문에 친구들에게 오히려 편안한 대상이 되기도 하지만 또래와 화제거리가 좀 겹치지 않고 정서적으로 섬세한 배려가 부족하기 때문에 학급의 외톨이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일단 관심 분야가 맞는 친구와 한번 마음을 주고받으면 오랫동안 깊은 우정을 만들어갑니다. 자, 지적 욕구가 큰 오 번 아이들 학습 태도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그릇이 큰 아이라는 것을 알고 틀 속에 있을 때 상상력이 깨지기 때문에 풍요로운 대지를 만들어주세요. 시간이 허락한다면 아이의 논리를 진지하게 들어주고 마음 놓고 질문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궁금한 것이 많고 그 깊이가 깊은 만큼 책이나 컴퓨터를 통해 검색할 수 있는 통로를 마련해주세요.
쉬운 문제보다 어렵고 복잡한 수학 문제를 더 좋아하고 문제를 풀 때 자기만의 방식으로 스스로 터득해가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가르치는 방식대로 풀지 않는다고 야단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또한 학원이나 학급에서 배울 게 있다고 본인이 느낄 때 가장 능률적으로 학습하고 자신의 관심 영역을 인정해주는 교사를 신뢰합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조합해서 오 번 유형 아이들 지도 방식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것저것 알고 싶어하는 오 번 유형의 지적 욕구를 인정하고 칭찬해 주세요. 또 어떤 일을 할 때 머리로 먼저 리허설을 할 수 있도록 생각을 정리하는 혼자만의 시간과 공간을 확보해 주세요. 한편 이 아이들에게 과도한 관심과 애정 표현은 금물이며 이들의 관심사에 귀 기울여 주는 것이 가장 좋은 소통 방법입니다. 아이들의 사회성을 부모님이 미리 걱정해서 억지로 친구들과 어울려 놀기를 강요하지 말아주세요. 조금 느리더라도 대기만성을 이루어 전문가가 될 수 있는 오 번 아이들을 조금 더 여유 있는 시선으로 바라봐 주세요. 이렇듯 자신의 존재를 부모로부터 존중받고 성장한다면 그들만의 시간과 방법으로 사회의 조화로운 일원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적인 탐구자 오 번 유형 아이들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특별한 아이, 어린이 에니어그램 사 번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